La reine d'Espagne fait danser ses filles. La première fait cha-cha-cha, la deuxième fait la troisième fait 1, 2, 3. La reine d'Espagne fait danser ses filles. J'aurais jamais dû mettre ces chaussures.
안녕하세요. 내 이름은 롤리입니다. 지금은 내 생일 파티입니다.
Et là, tu me dis qu'il y a encore des personnes qui mettent Harry Potter. Non mais là, mais si.
이 친구들은 내 소중한 친구입니다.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못 봤어요. 학교도 못 가고 너무,
이거 생일 파티 하고 나서 바로 그지?
네, 너무 슬펐어요. 그런데 이젠 학교했으니까 진짜
좋아?
네.
학교 가니까?
네, 엄마.
<laughs>
선생님 너무 잘해.
어, 우리 롤리도 잘했어.
응. 응. 근데 내 친구는 보잉. 엄청 마들렌.
마들렌? 음,
나는 괜찮아. 조금 뭐 행복해요.
어,
라빵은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조그만 토끼같이 보잉 보잉 했어. 보잉 보잉.
<laughs> 라빵.
<laughs> 너무 웃겨. 웨니는 라빵은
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, 여기서?
뭐 몰라. 얘? 엄청 큰 거.
이거 기른 거?
응, 귀여운 거.
여기는 라빵은 바스켓하고 간 날.
이 오스카하고 리키야.
류자, 내 친구 남자들.
어. <laughs> 남자들은 저 바스켓 좋아해.
많이 좋아해. 여기는 엄청 재밌었어.
어,
나오는 거 너무 조금.
어, 제니. <laughs>
난 많이 떨어져서 여기도 여긴 류자가 나 떨어져서.
뿌잉.
<laughs>
<laughs> 이거는?
아, 위니 여기 조금.
이거 라빵. 누구?
조심해. 아, 내가 왔다.
아, <laughs> 구해줬어. 에밀리랑, 그지? 이거는?
난 떨어졌다. 난 죽었다.
<laughs>
안 돼. 아이고. 우후.
엄청 높은 데서 안 무서웠어?
높아. 나는 부잉. 아, 조금. 응, 조금만, 조금만, 조금.
<laughs> 이거는 엄청 빨리 뛰는 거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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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내가 엄청 내가 많이 entraîné 한 거야.
어, 어, 이거 많이 연습했어? 엄마는 저거 못한다.
진짜?
잘 못해.
엄마 너무 커.
<laughs> 아, 라빵은 진짜 토끼같이 깡충깡충, 그지?
아이고. 저기 봤어? 여기에 어떤 남자 초록색 보고 있어.
<laughs>
아이. 마야가 안경 벗어서 난 몰랐어.
진짜 몰랐어?
응. 응. 그거지.
어,
응, 류자도.
류키야도 진짜 몰랐어?
근데 류자는 너무 커.
어, 크니까 잘 알아야지. 왜 몰랐어?
나 몰라. 나 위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
이 비디오 좋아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